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소송과 관련해서 우리 법원이 일본 측 재산 압류를 결정했죠. 법원 결정문이 오늘 전달됨에 따라서 일본 측 주식에 대한 압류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주일 한국 대사를 불러서 항의하고 양국 간 공식 협의를 요청했습니다. 조효정 기자입니다.
포스코와 신일철주금이 합작한 PNR 측에 법원의 결정문이 도착함에 따라 당장 오늘부터 신일철주금이 소유한 피엔알의 주식 팔만 천 주에 대한 압류가 시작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수훈 주일대사를 외무성으로 불러 강하게 항의하고 양국 간 외교적 협의를 공식 요청했습니다.
日本企業の財産の差し押さえの動きは極めて遺憾であります。まあ、政府としては事態を深刻に捉えております。
분쟁이 발생하면 외교 경로를 통해 해결한다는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른 대응입니다. 우리 외교부는 면밀한 검토를 거쳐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일 양국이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건설적인 문제 해결, 또 이를 위해서 그 상황 관리를 잘 해나갈 그런 노력을.
양국 간 협의가 진행되지 않을 경우 일본 정부는 제삼국을 포함한 중재위원회 구성과 국제사법재판소 제소의 순서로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가 응하지 않으면 이런 조치들이 성립되지 않는 만큼 일본 정부는 관련 절차를 진행하면서 국제적인 여론전을 펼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조유정입니다.